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여기는 캄프누입니다.
아, 설렙니다.
비 마르셀로, 페페, 프랑크 리베리. 리베리의 패스 시도 차단됩니다. 루카스 포돌스키, 리오넬 메시, 즐라탄. 수비수가 끼어들면서 패스 차단. 아구에로. 자, 슛하는데요. 정말 과감한 수비. 호날두, 카림 벤제마, 파브레가스, 세르히오 아구에로. 자, 공간 만들어냅니다. 낮게 차려고 했습니다만 떴습니다. 크로스바를 스치는 공. 이브라히모비치. 네, 이 시도는 의미는 있는데요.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자, 여기서 뺏기면 안 될 텐데요. 클로제. 두 팀 간의 전력차가 거의 없다고 보기 때문에 리버풀은 오늘 최선을 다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공은 골키퍼의 품에 안깁니다. 자, 캄프누 경기장에서 이 빨간색, 파란색 카드 섹션을 보면서 중계할 수 있다는 것, 사실 해설진들에게도 상당히 큰 영광입니다.
네. 아, 사실 뭐 흥분돼요. 막 저런 거 보면은요. 물론 뭐 K리그에서도 우리가 이제 볼 때마다 와 멋지다 이러는데 역시 또 이 카드 섹션, 어, 뉴캄프 대단하네요.
자, 찬스로 연결될지. 좋은 슈팅, 골포스트를 살짝 스쳐갑니다. 아, 멋진 가로채기, 공격 차단. 야, 이런 게 진정한 파워플레이죠. 공격수와 일 대일 상황에서 공 뺏어냅니다. 이브라히모비치. 네, 자, 공이 발에 닿는데 따내지 못합니다. 디나탈레. 자, 공간 열렸습니다. 자, 골문 보이는데요. 리드할 수 있는 찬스를 아깝게 놓칩니다.
포돌스키. 네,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제대로 겨냥한 슈팅입니다만 골문을 향하지 못합니다.
지금 임팩트 될 때 볼을 잘못 때린 것 같아요. 옆으로 너무 빗나가네요.
안토니오 디나탈레, 이니에스타, 라모스. 네, 미드필드에서 아주 필요한 태클이 들어갔습니다만 공 따내진 못합니다. 아, 좋지 않은 패스 연결입니다. 이런 실수가 자주 나오는 게 아닌데 아웃됐습니다. 아, 과감한 슈팅! 네, 나쁘지 않은 시도였는데요. 네, 슈팅 시도! 하지만 정확하지 않습니다. 세르히오 아구에로, 디나탈레. 네, 주심이 대기심을 통해서 추가 시간이 삼 분이라고 알립니다. 세스크 파브레가스. 자, 먼 거리 슛! 네, 좋은 시도. 콤파니, 아구에로, 파브레가스, 카림 벤제마. 자, 주, 네, 주심이 프리킥 판정을 내리는군요. 방겔란, 캐릭, 디나탈레, 세르히오 아구에로. 자, 슈팅이죠. 리버풀 코너킥입니다. 경기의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스코어는 동점입니다. 양 팀이 모두 균형추를 무너뜨리지 못했습니다. 경기 내용은 좀 일방적이었는데요.
음, 사실 실력적으로 놓고 보면은 좀 뛰어난 팀이긴 한데 오늘은요, 전반전은 전체적으로 운이 좀 따르지 않은 것 같아요.
아, 키퍼 키를 넘겨서 크로스바 상단 강타. 마르셀루, 가레스 베일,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이브라히모비치, 세르히오 아구에로, 미로슬라프 클로제. 아, 패스 시도했지만 수비수의 발빠른 대응에 끊깁니다. 얀센, 바르셀로나의 스로인, 안드레스 이니에스타, 가레스 베일, 호날두. 또다시 패스미스. 평소보다 많이 폼이 떨어져 있습니다.
마르첼 얀센. 아주 능숙하게 가로채는 볼. 상대방 플레이를 제대로 간파합니다. 세스크 파브레가스. 벤제마. 자, 공 잘 막았습니다. 자, 주심이 리버풀의 코너킥 선언합니다. 리오넬 메시, 안토니오 디나탈레, 즐라탄, 카림 벤제마, 포돌스키, 파브레가스, 아구에로. 자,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네, 막았습니다만 아직은 그대로 플레이 전개되는데요. 패스를 끊어냅니다. 네, 멋진 골로 연결합니다. 들어갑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야, 이 센스가 아주 뛰어난데 이 축구 아이큐가 아주 좋은 거예요.
네.
아주 멋진 마무리네요.
뒤지고 있는 바르셀로나, 이브라히모비치. 힐패스. 네, 차단당합니다. 디나탈레. 자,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아, 과감한 슈팅. 골! 또 골이 터집니다. 대단합니다.
그렇죠. 볼터치, 돌파, 마무리까지 삼박자가 완벽했어요.
이 대 영입니다. 자, 상대방이 게임을 꺼버렸습니다. 열 받으시죠? 주소를 불러드릴 수도 없고 그래도 마음 가라앉히시기 바랍니다.
아, 이게 지켜보는 저희,
어, 이에스씨 키를 누르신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뭐 이 배성재 아나운서처럼 이 책임감이